업무에 도움이 되는 hoon's 엑셀입니다. 자, 짧은 팁 시리즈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한영 자동고침 방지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한마디로 여러분이 엑셀에서 영어를 막 입력하는데 갑자기 한글로 막 바뀌어요. 어, 반대로 내가 한글을 막 썼더니 영어로 막 바뀌더라 이겁니다. 엑셀 네가 뭔데 마음대로 바꾸느냐. 예, 이거 방지하는 거 알려드리겠다 이겁니다. 함께 볼까요? 어, 일단 엑셀을 열어서 뭐 입력을 해봅시다. 뭐 저는 예를 들어 어, D, N, 어, 한글이에요. 그래서 D N F L 뭐 이렇게 입력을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렇게 리라고 바뀌어요. 나는 뜻이 있어서 D N F L을 입력해야 되는데 자꾸 한글이 나온다. 이럴 경우 어쩔? 예, 바로 이거지요. 일 번 파일, 이 번 옵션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예. 옵션에 들어가면은 왼쪽 카테고리에 언어 교정 이게 있어요. 자, 언어 교정에 보면 여기는 보실 필요 없어요. 자동 고침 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동 고침 옵션에 들어가면은 여러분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어, D N F L을 꼭 어, 입력을 해야 된다. 그러면 자, 설정 여러분이 하면 돼요. 아예 한영 자동 고침 이 기능을 아예 빼버리겠다. 그럼 이걸 이렇게 체크를 빼면 돼요. 어, 그럼 돼요. 그리고 확인 누르면 되거든요. 근데 아니 나는 이 기능이 매우 유용해. 나는 오타가 많은 사람이야. 근데 D N F L 단어만 예외적으로 자동 고침 안 됐으면 좋겠어. 이런 경우 있겠죠. 그럴 때 예외 항목을 눌러주면 돼요. 어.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는 얘가 마음에 들고 이십 퍼센트 예외가 있다. 그럼 예외 항목. 그 다음 여기에서 여러분이 어, 한영 자동 고침 요거 예외로 둘 거. 요거 탭 누르고 여기다 쓰면 돼요. 뭐라고요? D N F L, D N F L 이렇게. 됐습니까? 네, 이렇게 하고 추가. 그리고 확인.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자동 고침 유지되고 예외 항목만 확인. 한 번 더 확인. 자, 이제 써볼게요. 제가 D N F L 엔터꽝. 어때요? 있는 그대로 존중의 정신 갖고 있죠? 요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 팁 하나 알려드리죠. 어, 파일에서 어, 그 옵션으로 또 들어갑시다. 옵션에 들어가면은 언어 교정 들어갔었죠. 자동 고침 옵션 들어갑니다. 자동 고침 옵션에 이 자동 고침 보이잖아요, 여러분. 예, 이거는 업무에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특화된 무슨 제품명을 입력해야 돼요. 아, 우리 회사 항생제 연구회사야. 그래가지고 항생제 이름이 또 얼마나 길어요. 그래서 입력을 내가 미노, 미노 이렇게만 입력을 하면 결과가 예, aminoglycoside 이런 단어가 나오게끔 하고 싶다. 바로 이걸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동 고침. 추가. 됐어요. 들어갔죠? 예. 필요 없으면 삭제하면 돼요. 이 목록에서. 확인. 그리고 한 번 더 확인. 그리고 여러분이 어, 엑셀에서 이제 뭡니까? aminoglycoside를 입력할 때 그냥 미노만 치면은 어때요? 엔터 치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예, 자동 완성이에요. 됐죠, 여러분? 예, 이런 내용들을 위주로 여러분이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